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오늘 월요일, 증시는 일부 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흐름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네, 장 초반에는 좀 하락 출발해가지고 계속해서 조금 안 좋았다가 1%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장 마감은 오후 마지막 마감까지 우상향을 하면서 그래도 조금 하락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에 비하면 그래도 국내 증시가 또 그래도 강하게 잘 버텨줬다. 네, 요 정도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양봉 위주로 이렇게 강한 모습을 국내 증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도 나왔죠. 코스피 전약 후강. 네, 그리고 26일 증시 최대 분수령이라는 내용인데요. 26일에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는데 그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분수령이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2월 금통위를 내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대체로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예상대로 인하를 한다면 시장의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 속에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일단은 전 종목 익절 챌린지는 전부 빨간불, 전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CS윈드 2.6% 상승을 하면서 또 익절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고요. 지금 올해 매수한 건 CS랑 기아 지금 두 종목 남았거든요. 그래서 빨리 올해 매수한 거 1분기 안에 다 수익 실현하고 싶고요. 남은 것도 정리할 수 있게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거북이처럼 희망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스피 종목 보시면은 오늘 오랜만에 또 삼성 SDI 6.7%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2차전지 쪽 힘든 상황인데요. 오늘 6%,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큰 감흥은 없지만 어쨌든 상승을 했고, 하이트진로 2만원은 빨리 넘어줘야 되는데 계속 지금 거북이처럼 배당락 이후에 회복을 못하는 모습이고요. 다음으로 나머지는 다 파란불인데 특히 롯데케미칼이 그동안 상승세 아주 좋았고요. 7만원 위에서 잘 버텨줬는데 오늘 출발도 고가 3.5% 상승도 다 좋았거든요. 보고서도 긍정적으로 나오고 다 좋았는데 오늘 5.8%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요런 기사가 났더라고요. 서울대 화공 석박사 지원 미달. 지금 석유화학들이 안 좋고 하다 보니 미래가 잘 안 보이는 학과의 인기가 좀 떨어지는, 그리고 또 의대 선호 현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경쟁률이 좀 떨어진 것 같긴 한데요. 사실 저도 화공과를 나왔기 때문에 요런 흐름들이 좀 아쉽긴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세상의 <laughs> 변화일 수도 있지만 이런 이제 서울대 화공과 석박사 지원 미달이 지금 업황이 안 좋은 거를 또 반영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제가 지난 주말에 공유를 드렸지만 10년간 이어진 미국의 ECC의 공습 완화 예상, 이런 내용의 보고서가 나오면서 탑픽으로 롯데케미칼, 한화솔루션, 롯데케미칼이 더 앞에 있네요. 아무튼 탑픽에 롯데케미칼이 찍힌 하나증권 보고서를 공유드렸습니다. 그거에 참 이렇게 어쨌든 주가가 오늘 떨어지긴 했지만 요런 전망까지 나오는 상황이다. 희망이 조금 보인다 라는 생각이고요. 오늘 주가는 안 좋긴 한데요. 아무튼 지금 유가는 좀 빠졌고요. 최근 납사 가격 또한 빠졌고 에틸렌 가격은 상승을 했고 어쨌든 흐름 자체는 좋아지곤 있습니다. 다만 아직 흑자를 위한 수준이 아닙니다. 한 300불 근처는 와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우크라이나 종전이 돼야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롯데케미칼 하락은 좀 아쉬웠고요. 내일 바로 반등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종목들 그렇게 좋진 못했습니다. 아바코 본전 ENF가 빨리 또 빨간불이 떠야 되는데 또 2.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ENF는 아무튼 빨리 실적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빨리 정면 승부, 실적이 좋든 나쁘든 결과를 보고 또 주가가 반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 CS윈드 그래도 5.4% 수익이고요. 아무튼 10% 되면 또 전정부 익절 챌린지 종목 하나 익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마이너스 3%, 나머지들 뭐 마이너스긴 한데요. 롯데지주 마이너스 6.7%까지 아무튼 좀 희망 섞인 마이너스긴 하지만 희망 섞인 마이너스, SJ그룹 마이너스 14%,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지지부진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아바코 플러스 16%, ENF 약 마이너스를 계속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코스피는 좀 힘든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조금은 수익 실현한 것도 없고 좀 재미없는 하루일 수도 있지만 오늘 요 차트, 강한 차트 전약 후강 이 양봉을 보면서 일단 위안을 삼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주봉으로도 양봉이 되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